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대한 법원의 일 차 판단이 오늘 나왔습니다. 주모자인 권오수 전 회장에게는 유죄 판결이 나왔는데요. 법원은 김 여사의 계좌가 주로 활용됐던 시기로 지목됐던 이천십 년 시월 전까지의 혐의는 공소시효가 만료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반응은 엇갈렸는데요. 관련 내용을 국회 상황실에서 짚어보겠습니다.
김건희 특검법도 이재명 대표의 검찰 수사도 내일은 운명의 날이 될 듯합니다. 내일도 정회원 여러분 다정회 꼭 시청하셔야겠습니다. 네, 정회원 여러분 보고 계시죠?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검찰 출석 소식 배양진 체커가 전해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일 심 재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 유죄를 인정받았습니다. 다만 실형은 아니고요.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재판부는 피고인들의 행위, 시세 조종의 동기와 목적이 있었지만 시세 차익 추구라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해 성공하지 못한 시세 조종으로 평가된다고 했습니다. 즉 실패한 주가 조작이다 평가를 한 건데요. 오늘 판결 김건희 여사가 전주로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한 판단이 담겨 있을 거라서 이제 주목이 됐죠. 민주당은 김 여사의 녹취록에 담긴 이 내용을 근거로 해서 의혹을 제기해왔습니다.
이야기합니다. 좀 더 사겠습니다. 조금씩 사볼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오늘도 도이치모터스 살게요. 이천오백 원까지. 그랬더니 김건희 여사가 이야기합니다. 예, 전화 왔어요? 라고 했더니 왔어요. 사라고 하던가요? 그럼 좀 사세요.
네, 지금 언급된 이 시기요. 이천십 년 일월경입니다. 김 여사가 주가 조작 선수 이모 씨에게 계좌를 맡겨서 거래한 것으로 알려지는 시기인데요. 검찰이 분류한 주가 조작 시기는 다섯 단계인데 그중에 일 단계에 해당이 되죠. 이 김 여사가 주로 연루된 이 일 단계, 즉 이천십 년 시월 이전 부분은 공소시효가 만료된 것으로 법원이 오늘 판단을 했습니다. 이 일 단계와 이 단계 이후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가 이모 씨에서 김모 씨로, 즉 주포가 달라졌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요. 김 여사의 계좌를 관리했던 이 씨는 일 단계 이후에는 참여를 하지 않았다, 또 방법도 달라졌다 이렇게 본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당시에 김 여사와 이 이모 씨의 관계 이천십 년에 절연했다 이렇게 밝혔었죠.
이천십 년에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 양반이 골드만삭스 출신이라고 해서 한 네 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고요. 그 도이치모터스만 한 것이 아니고 한 십여 가지의 주식을 전부 했는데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네, 법원은 권 전 회장이 주가 부양으로 팔천구백만 원의 이익을 실현했다라고 했고요. 유죄가 인정된 나머지 공범들은 최대 일억 일천여만 원의 이익을 보거나 도리어 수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대선 당시 윤 대통령은 도이치모터스 주가가 변동도 크지 않았고 시세 차익도 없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오늘 법원의 판단과 궤를 같이 하는 발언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도이치모터스라고 하는 것은 주가의 변동도 크지 않았고 저희 집사람 오히려 손해보고 그냥 나왔습니다.
네, 국민의힘은 오늘 판결로 김 여사의 결백이 드러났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대통령실도요, 공소시효가 남아있다는 민주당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면서 김 여사 말고 또 다른 전주도 이 무죄 판결을 받았다면서 민주당의 주장이 깨졌다고 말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관여된 일 차 주가 조작 부분은 공소시효가 이미 도과한 것으로 법원이 판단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엮기 위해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 무리하게 포괄 일죄로 묶어 공소시효가 남았다며 억지를 부렸지만 이런 점이 말끔히 해소됐습니다.
네, 민주당은 검찰 수사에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검찰의 잣대가 불공정하다면서 특검으로 바로잡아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김학의 사건을 덮은 것처럼 오십억 클럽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도 시간을 끌다가 공소시효가 끝났다며 종결할 생각입니까? 검찰이 왜 살아있는 권력과 검찰 가족에 대한 수사를 뭉갰는지, 그 과정에서 윗선의 압력이나 권력의 개입이 있었는지 특검을 통해 철저히 밝혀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이 차 작전 시기 이후에도 김 여사가 일부 연루된 흔적이 드러난 적이 있죠. 이천십 년 십일월에 김 여사 명의의 계좌에서 팔만 주를 매도하는 주문, 즉 통정매매가 있었다는 보도 나왔습니다.
칠 초 거리에 그 유명한 직접 김건희 여사가 증권사의 직원에게 전화해가지고 삼천삼백 원에 팔만 주 때려주삼 이라는 문자 메시지 딱 받고 나서 칠 초 거래라는 거 음. 직접 거래라는 거 아니, 아닙니까?
네, 이 차 작전을 주도한 세력들의 사무실에서 파일명 김건희라는 엑셀 파일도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요. 매체 뉴스파타의, 아, 뉴스타파의 보도로 알려졌고 공판에서도 언급이 됐습니다.
파일명 김건희, 검찰이 지난 팔월 공판에서 일부 공개한 이 엑셀 파일에는 김건희 여사의 증권계좌 거래 내역이 담겼습니다. 뉴스타파의 보도로 알려졌죠.
육만 백다섯 주를 매각한 날짜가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삼일로 돼 있습니다. 주가 조작 세력은 일월 십삼일, 즉 이 파일을 작성하고 저장한 바로 그날의 김건희 여사 주식 매각 내역을 실시간으로 파악했다는 뜻이 됩니다.
네, 일 차 작전 시기 이후에는 김 여사가 손을 뗐다는 취지로 말했던 윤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해명과는 배치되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검찰이 분류한 오 단계 작전 시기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도 김 여사가 주식을 거래한 흔적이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를 근거로 해서 김 여사에 대해서도 공소시효가 남아있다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증권거래세 백십팔만 원과 양도소득세 이천오십팔만 원을 냈습니다. 어디서 돈을 벌었는지 추적했습니다. 김 씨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에게서 신주인수권 약 오십일만 주를 주당 백구십오 점 구 원에 샀습니다.
이천십이 년 말에 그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발행한 권오수의 장외 매수를 누가 하느냐면 김건희 여사가 헐값 매수를 합니다.
음.
헐값 매수.
예.
무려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오호.
팔십이 퍼센트.
예.
그러니까 요거, 요 두 행위만 가지고 놓고 봐도 공소시효 내로 충분히 들어온다.
네, 민주당은 오늘 판결로 수사의 필요성이 더 드러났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오늘 국회 상황실 거의 법원 상황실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곽상도 전 의원의 판결 후폭풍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곽 전 의원 판결에 대해서 별다른, 별다른 입장 내지 않았죠. 민주당은 불공정한 면죄부 판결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오늘 판사님께 감사드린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요. 물론 진심은 아닌 듯합니다.
곽상도 의원한테는 참 곽상도 의원에게 그 선고하신 판사님께는 참 감사드립니다.
왜요?
이제 우리 아들도 오십억 받을 수 있게 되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사실은 그 아버지 보고 준 돈이지 무슨 그 아들 보고 준 돈이. 이렇게 판결을 내리시면 대한민국 정치는 확 후퇴합니다.
네, 어제 제가 좀 전해드렸지만요. 법원은 곽 전 의원의 아들 병채 씨가 받은 퇴직금 오십억, 액수가 지나치게 많고 받은 이유가 석연치 않다. 또 부동산 특위에서 의정 활동을 했던 아버지 곽 전 의원의 직무와도 연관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병채 씨가 결혼을 해서 독립생계를 꾸리고 있기 때문에 곽 전 의원에 대한 뇌물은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는데요. 물론 그럴 일은 전혀 없겠지만요. 석연찮은 오십억 원을 만약에 결혼한 박준우 마커가 받으면 무죄, 또 결혼 안 한 유하늘 체커가 받으면 유죄가 될 수 있다. 이런 해석입니다. 박마커 그럴 일 없으니까 좋아하지 말고요. 예, 어쨌든 이 퇴직금 오십억에 대한 판결, 특히 직장인들에게는 박탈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삼십 대 기업 씨이오 퇴직금 상위 이십이 명단에 곽 전 의원 아들이 사 위에 올랐다는 이 게시물 온라인상에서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검사 출신인 곽 전 의원이 과거 조국 전 장관 딸의 장학금에 대해서 했던 말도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건 부모를 보고 부모 때문에 이제 돈이 나간 거다. 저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총장님 동의하십니까?
네, 이번 판결에서는 대장동 수사의 단초가 됐던 정영학 녹취록이 유죄의 증거로 쓰이지 못했다는 점, 이, 이 강조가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영학 녹취록에는 곽 전 의원이 아들을 통해서 돈을 달라고 했다라는 이 내용이 담겼는데 김만배 씨의 육성을 저희 JTBC 뉴스룸이 보도해드렸습니다.
영채 아버지는 돈 달라고 돈을 영채 통해서 어, 아버지한테 주기로 했던 돈 어떻게 하실 건지. 그래서 엄마 한꺼번에 주면 어떻게 해? 그러면 양전부모도 많으니까 한 서너 차례 잘라서 너를 통해서 줘야지.
네, 곽 전 의원에게 오십억을 어떻게 줄지 김만배 씨와 유동규 전 본부장이 상의하는 내용도 녹취록에 구체적으로 담겼는데요.
저 아들은 회사의 막내인데 오십억을 어떻게 가져가요?
그 곽 선생님 변호사네요? 지금 현역이잖아요. 그럼 정치자금법 문제가 될 텐데.
아니, 아들한테 뭐 주는 거거든.
그 아들한테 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들이 그렇게 받아왔다고 하면 나중에 아들 문제가 나중에 불거질 수 있어요.
네, 이런 내용이 좀 반영이 되지 못한 판결에 대한 의문점 법조계에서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오십억 퇴직금에 대한 기소, 이번에는 뇌물죄로만 기소가 됐지만요. 제삼자 뇌물죄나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볼 수 있는지도 더 고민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민주당은 검찰이 항소할 뜻을 밝힌 만큼 보완 수사가 더 필요하다 주장을 했는데요. 오십억 클럽에 대한 추가 수사, 또 수사의 형평성 문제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오십억 클럽에 대한 수사는 뒷전으로 밀어둔 채 야당 대표와 그 주변인들에 대한 먼지털이식 표적 수사만 반복 또 반복했습니다. 검찰에 묻습니다. 야당의 거침없던 검찰의 칼날이 유독 오십억 클럽 앞에 멈춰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논란이 됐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일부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과 야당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정치권 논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대선 당시 일곱 시간 녹취록 공개에 대한 법원 판단도 오늘 나왔는데 들어가서 더 자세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공소시효 만료, 김건희 여사 결백 드러나 대 특검 필요.